코가 시린 십이월, 겨울에 할머니 댁에 놀러가니 거실에 이런 메주가 말려지고 있더라고요. 할머니가 이걸 가지고 된장을 만드신다길래 반년이 넘는 시간을 촬영해 보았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볼까요? 메주가 아니라 괴물 같아.
<laughs> 괴물 같지?
어, 어, 이렇게 피는구나.
어, 이렇게 띄한다 이거.
네.
이렇게 봐라. 엄청 많이 피지?
네. <laughs> 진짜로.
이럴 수가. 된장이 맛이 있고.
이렇게 무시무시하게 생긴 메주 보신 적 있으세요? 아, 전 너무 충격적이었는데요. 노랗고 파랗고 까맣고 온 색색깔의 곰팡이가 너무 궁금해서 손으로 만져보니까 되게 딱딱한 된장 벽돌 위에 올려진 고운 먼지를 만지는 느낌이었답니다.
메주 요 단지에 딱 넣어놓고 그래 소금을 부으면 막 장한다.
네.
맹거나 맹거나 진다 이거.
아하.
이렇게 덮어놓고 먼지 안 들어가게 덮어놓고 이제 소금물로 녹아갖고 부어야 된다고.
네. 이렇게 살살 녹이는 거예요?
어, 이거 하면 녹는다 이거 물에 살. 밖에서 이게 퍼다가 단지에 저 붓는다 이거.
네. 어...
한꺼번에 다는 게 메주가 물 빨아먹으면 물이 또 까봐진다 이거.
음, 까매진다고요?
메주가 물을 빨아먹으면 물이 까봐진다 이거.
네. 네.
줄어 들어간다 이거. 메주가 빨아먹기 때문에.
아, 아, 그래서.
음. 또 고추처럼 빨, 빨갛고 숯처럼 까맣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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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 맛 우러나라고. 그래 이래 였는다 장담하면.
이때 빨간 고추와 까만 숯을 넣는 이유는 이 고추와 숯이 옹기 안에 들어올 벌레를 내쫓고 향균 작용을 하기 때문에 넣어주는 겁니다.
또 찍나?
네. 뚜껑 덮은 것까지.
뚜껑 덮음까지 찍나?
네. 그러니까. 그렇게 뚜껑을 덮어놓고 한 달이 지나면 놀랍게도 물이 약간 검어집니다.
그렇게 겨울에 담갔던 장이 봄이 되면 이렇게 까매지는데요. 이때 뚜껑을 열자마자
와, 냄새.
코 점막을 콱콱 쏘는 듯한 엄청난 냄새가 납니다. 그건 바로 간장 향기였어요.
아, 이게 깨도 넣는구나.
맞아. 할머니가 고소한 맛이 늘어난대.
깨는 고소하라고 였고 옛날에 이 전설이라.
네.
전설.
고추는 간장이 빨갛게 고발하고 였고 숯은 아까 할머니가 숯 건지내지?
네.
네.
장 담는 방식이 그래. 숯은 이제 뿔고 감고 간장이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엮는 거라.
아, 아, 이게 하나하나 다,
장 담그는 방식이 그렇대.
음,
할머니도 할머니들 우대 할머니들한테 배워갖고 하는 거야 이거. 어, 어,
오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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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그래도 간장이 까맣진 않네, 아직.
와,
또 여름에 있으면 까마진다고.
아, 여름에 있으면 또 까매져요?
응.
와,
그래, 한번 먹어볼까?
무 봐라, 콩 한 개 먹어봐라.
궁금하냐?
콩 요거 한 개 먹어봐라.
응.
콩. 작지 뭐.
어때? <laughs> 엄청 짜?
<laughs> 어이, 짜봐.
소금이야?
대박! 야, 먹어봐. 야, 이건 먹어봐야 돼, 진짜.
콩 한 개 먹어라.
느껴봐야 되는 거구나.
야, 지금 아니면 언제 먹어?
어, 짜봐.
대박!
<laughs>
이거 하나 있으면 밥 세 공기 먹을 수 있다. <laughs> 소금물 이렇게 다 흡수해서 그런 건가?
응.
어.
아, 이게 진정 맛이야.
이래가지고 단지에 딱 담아놓으면 이제 좀 한, 한, 한 달쯤 있는 게 있으면 여기에서 또 숙성이 된다 이거.
응, 응, 응.
그러면 조금 덜 잡아줘.
아, 너는 된장, 간장 담글 줄 모르냐? 매년 받았으면서? 응?
그때 된장 담아놓은 거 있지?
네.
이거.
어!
그때 그래 가만히 안 담아놨나?
이게 뭐가 돼, 할머니?
응?
아, 또 파니까 노랗네.
응, 이거 우거들이야 이거. 우거지, 우거지 이렇게 다 있다 이거.
뭐지?
노랗게 봐라.
네.
황금띠양.
황금처럼.
톡 익어가 있네. 어, 걷어놓고 묶고 요가 다 요래 덮어놓고 그러면 되거든.
응, 응, 응. 응, 응. 음, 음, 그걸 아예 없애는 게 아니라 계속 냅두는 거구나.
응, 응.
아, 또 신기하네. 오, 엄청 크게 한 숟갈.
짜볼란가 모른다.
아, 그래요? 네, 갖다, 갖다 놓는 거구나.
응, 부산 가갖고 물건 해가 고춧가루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 쪽 이어마 좁게 이어마 한 숟가락 넣어마 얼굴이 하이 색깔이가 보기가 낫다 이거.
응, 응. 고와? 아, 보기가 낫다.
보기가 얼굴이 하이 맛도 내는 한, 맛은 한 가지인데
아, 맛은? 할머니 불 조심해. <laughs> 어.
기분이 안 좋지.
응.
음,
이렇게 해서 밥이랑 같이 먹자.
또 약간 약간 알큰하게 맵지.
어. 네네.
이 된장찌개 한 그릇에 조상님들의 지혜가 가득 담겨있네요. 그럼 맛있는 된장찌개 잘 먹겠습니다.